이천이십오 년형 삼성 AI 세탁기 이십일 기가정의 최적화. 오늘은 스마트하고 경제적인 세탁의 혁신을 소개해드릴게요. 매번 세탁물마다 다르게 설정하기 번거롭고 에너지 소비 걱정되시죠? 삼성 AI 세탁기 이천이십오 년형은 이런 걱정을 날려줄 거예요. 인공지능 기능으로 세탁 무게를 감지해서 각기 다른 세탁물에 최적화된 세탁을 추천해드립니다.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이라 전기세 부담도 확 줄어드는 거 아시죠? 이십일 킬로그램의 넉넉한 용량과 다양한 세탁 코스로 여러 종류의 세탁물을 한 번에 돌릴 수 있어요. 게다가 인버터 모터 덕분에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만나볼 수 있답니다. AI 맞춤 추천 기능 덕분에 사용하기 쉽고 편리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이 점이 높게 평가받고 있더라고요. 특히 에너지 효율이 좋아서 전력 사용량이 크게 줄었다는 피드백이 많았어요. 삼성 AI 세탁기로 스마트한 세탁 생활 지금 시작하세요.